혹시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포켓몬 좋아한다. 손. <gasps> 포켓몬 때문에 스위치를 샀다. 아니 진짜로? 제 스위치는 포켓몬 머신이에요. 아니 포켓몬이 그 정도라고? <laughs> 누워서 명조하고 싶은데 명조가 스위치에 없더라고요. 아, 나는 스팀 게임도 다 되는 줄 알았다? 스위치는 스위치 게임밖에 안 된대. 미캉이가 폰으로 하라고? 아 근데 명조 폰 게임이긴 하지. 근데 뭔가 조종감이 너무 불편하지 않아요? 스팀덱을 사야 한다. 스팀덱까지는 조금 오바야.
스위치는 외딴 섬이라고 생각하면 됨. 근데 이제 준내 커서 대륙 수준인 섬.
딱 1분이네. 근데 스위치는 진짜 뭔가 고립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제대로? 그래서 제가 스위치로 할 만한 게임이 뭐가 있을까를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없더라? 저 동숲 안 하고 오디세이 안 하고 안 맞아서 안 함. 젤다는 개꿀잼이었어요. 젤다 브레스 오브 와일드가 너무 재밌어서 그냥 여기 살았어. 이걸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오픈 월드 게임이 나한테 너무 잘 맞는구나 라고 알았어요. 동숲, 마리오, 포켓몬, 젤다에 관심 없으면 스위치 굳이 필요 없다. 저 오직 젤다 때문에 스위치 1을 샀었거든요. 그럼 너한텐 젤다 머신인 거야 스위치는. <gasps> 아니 그렇다고? 아니 근데 스위치는 조금 더 넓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싶은데 뭐 완판됐다고 하기도 하고 할 말이 없네. 그니까 조금 더 오픈해야 되지 않을까? 게임기를 만들었으면 다른 게임도 할 수 있게 해야 되지 않을까? 스위치에는 포켓몬이 있어서. 아니 포켓몬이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거야 포켓몬은. 정말? 나만 모르고 살았나봐. 포켓몬 빵이나 나는 알고 있었지 포켓몬 그렇게 큰 줄 몰랐어.
전 세계 1위 IP인 포켓몬을 뭘로 아는 거냐?
이번에 포동숲도 나온다. 아 맞아, 그렇다며요. 혹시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포켓몬 좋아한다. 손. <gasps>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벌써? <laughs> 포켓몬 때문에 스위치를 샀다. 아니 진짜로? 제 스위치는 포켓몬 머신이에요. 지금도 포켓몬고 하는 중이다. <gasps> 아니 진짜? 분장방송도 포센도 몰려올지도 모른다고? 엥? 글쎄요.
방송 떡상하는 법 생각남. 방제로 포켓몬 솔직히 그 정도임 막아봐 한 1000명 올 듯.
<laughs> 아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포켓몬 그 정도라고? <laughs> 근데 이건 진심으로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이게 약간 떡더비로 아니 포켓몬 그 정도인가? 여야지. 아니 포켓몬이 그 정도라고? <laughs> 하는 느낌인데? 저번에 제가 페이커 선수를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laughs> 페이커 잘 몰라가지고 페이커 그 정도인가? 라고 방송에서 <laughs> 얘기 한번 했다가 페이커가 그렇게 잘해요? 조회수 13만에 <laughs> 우물 안에서 사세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인터넷 방송하기 전엔 인터넷이랑 안 친했어가지고 이번엔 포켓몬 그 정도인가 해도 멍청이시로 넘어갈 것 같다. 옛날 옛적 포켓몬빵 생각해보면 난 그냥 타요빵 있잖아요. 타요빵. 그렇다고 우리가 타요를 좋아하진 않잖아. 저한테 포켓몬은 이런 느낌이었어. 그냥 TV에서 나오는 애니메이션. 그리고 이제 가끔 빵도 나오고 <laughs> 포켓몬빵은 품절이라고 뉴스 나오지 않았냐? 그거는 이제 약간 어렸을 때 추억 때문에 그런 줄 알았어요. 단종됐다가 새로 다시 나온대 라고 하면은 어른들 다 약간 신나가지고 엄청 사지 않을까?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했어. 이게 너 땡땡땡 알아 했을 때 대부분 알면 영향력이 많이 강한 IP다. 그냥 유명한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춘식이 IP가 엄청 잘 팔렸었어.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춘식이를 그 정도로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냥 귀엽다 정도? 나도 포켓몬 딱 그 정도인 줄 알았어. 그냥 귀여운 그림. 포켓몬은 근간이 게임이잖아. 그래서 결국에 게임으로 가는 건가? 그래서 게임 유저들이 엄청 많은 그런 케이스인 건가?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그러면은 스위치 게임 한다 그러면 포켓몬을 추천하나요? 근데 포켓몬 그렇게 재밌어요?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은정아, 포켓몬 골드도 안 해본 거야? 포켓몬 골드. 네, 저는 이 시대가 아닌데요? 아니 골드는 도대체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걸로 하는 거예요? 이걸 게임보이라고 하나요? 컴퓨터로도 한다 이.
훈장님, 우리 세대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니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레드는 알아요. 레드는 잘생겨서 알아요. 원래 옛날에 포켓몬 마스터는 지우랑은 다르게 레드는 되게 잘생겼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알고 있는데 애니메이션 정발되는 거 보니까 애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욕을 엄청나게 했다고 하던. 픽시브 레드라고 아예 다른 캐릭터 취급이다. 스위치 있으면 포켓몬 다 펄 해봐. 아, 디아루가 펄기아. 이건 해봤어. 이거 닌텐도 DS 아니에요? 저 이 시대예요. 디아루가 펄기아가 진짜 재밌었음. 근데 저 끝까지 못 갔어요. 너무 어려워서. 이게 아마 포켓몬 마스터가 되는 과정에 마지막 포켓몬 마스터를 이기려고 올라가는 곳이 있었는데 설산 눈밭에서 이렇게 뛰어가는데 눈밭에 인간들이 막 숨어있는 거야. 미친 포켓몬 마스터들이. 그래가지고 미친놈들이 막 듀얼이다! 이래가지고 갑자기 막 듀얼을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포켓몬 배틀하고 개처맞고 죽고 약간 그거의 연속이었어. 설산에서 조난당했구나. 맞아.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렸을 때 저는. <laughs> 근데 그게 포켓몬 세계 인사법이라 어쩔 수 없다. 안 받아주면 무례한 거다. <laughs> 아, 약간 프랑스 가면 코 이렇게 부비적대는 인사처럼 포켓몬 세계에서는 눈 마주치면 배틀을 해야 되는 거죠? 와, 쉽지 않아. 정말 쉽지 않은 세상이야. 잠깐만, 나 질문 있습니다. 호쌤! 저 질문 있어요. 포켓몬은 수집욕이 있어야만 즐겁나요? 수집욕 없어도 괜찮다. 수집욕이 있거나 엔트리 짜는 즐거움을 느끼거나 수집이나 배틀. 아니면 가능하시거나 이응이응 이 새끼. <laughs> 배틀 다 부순다 vs 난 이쁜 거 귀여운 거. 이로치 모으겠다. 아, 이로치 진짜 수집욕만을 위한 그런 느낌이구나. 스토리 깨고 재미 느끼고 끝인 사람들이 있거나 포켓몬 도감 꽉 채우거나 두 파별이 좀 나뉜다. 세대마다 컨텐츠가 다르다. <gasps> 야, 진짜 방대하구나. 제가 약간 어떤 느낌으로 게임을 즐겨야지 즐거운지를 알아야 만끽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도감작은 취향이 아니니까 만약에 포켓몬을 하게 되면은 드림팀으로 가야겠네. 그러다가 스토리 막히면 성능축으로 <laughs> 흑화한다.
아,
포켓몬은 사실 스토리 깨면 완치는 사람한테는 가성비 구림. 내가 그 케이스라 어느 시점부터 안 하게 되더라.
그럼 저한테는 가성비 구리겠네요. 이게 엔딩 보고 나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수집하고 이 재미가 있어야 즐거운 느낌? 되게 다르게 즐기네. 엄청 파이가 큰가 봐. 특정 지역에서만 나오는 레어한 애들도 많다. 특정 지역, 특정 시간대, 조건부 스폰 이런 애들. 와, 그러면은 시간대를 11시로 맞춰가지고 아침에 뭐 강가에 서 있어서 이제 막 빨간 갸라도스 잡는다든지 이래야 되는 거예요? <gasps> 근데 그런 것도 어떻게 찾아? 개 고인 사람들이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찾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그 어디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데에다가 잡고 싶으면은 여기 가서 몇 시에 가면 잡을 수 있다. 이렇게. <gasps> 조사명단. <laughs> 와, 대박인데? 아, 근데 궁금하다. 잠깐만. 이거를 만약에 내가 1호치를 잡고 싶어요. 그럼 1호치 이렇게 검색하면 나와요? 그럼 조사명단이 글을 올려줘? <gasps> 아니 미친. 포켓몬 젠 범위. <gasps> 와, 야 이거 게임 잡지 읽는 것 같아. 와, 대박인데? 포켓몬은 팬 많다고 매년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니라 역대급이다 하는 이야기가 한 번쯤 나왔으면 좋겠다. 그때 입문해서 이제 다음에 나오는 작품 꼬라박거나 잘 만들었거나 할 때마다 같이 기뻐하고 같이 욕하고 싶은데 뭔가 약간 캬! 이번에 진짜 가짝이에요! 하는 게 한번 터져줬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ZA가 딱히 안 하고 싶은 이유가 뭐였냐면 다리 긴 별가사리 나와가지고. 아, 메가 아쿠스타 보니까 아 그냥 게임이 엄청 기대할 만큼은 아니고 잘 만든 3D 반푼 월드 게임인가? 약간 그런 느낌? ZA 안 할 거면 스칼렛 바이올렛 추천한다. 어, 그렇구나. 얘 가능충 월드컵에서 1등 했던 애다. 근데 진짜 약간 퉁퉁이랑 비실이랑 이슬이 같은 느낌이네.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약간 포켓몬 디자인의 혁신이 한번 있었던 것 같음. 와, 근데 이때 디자인 이뻤다? 나 몰랐거든요? 괜찮은데? 소드 앤 실드보다 이쁜 것 같음. 아, 근데 포켓몬 얘기 재밌다. 약간 세대별로 다 아는 이야기라서 그런가 봐. 그러면 저도 이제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실 분들은 안녕히 주무시고 아직 할 일 남아 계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 혹시 밤새실 분들 있으면은 밤은 안 샜으면 좋겠습니다. 일찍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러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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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바스 간바스.